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통수단은 달릴 때, 움직일 때 여러분 제멋이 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자동차도 그렇고 자전거도 그렇고 오토바이도 그렇고 달릴 수 있는 모든 교통수단은 달릴 때 제멋이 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누구든지 다 차를 사, 샀지만은 그 차를 여러분 장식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집 앞에 세워두기 위해서 차를 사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누구든지 갖고 있는 교통 모든 수단은 작은 이 퀵보드라 할지라도 달릴 때 제멋이 날 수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이 땅에 그저 예수 잘 믿다가 노년에 죽어서 저 하늘나라에 가기 위해서 이 교회를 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하나님의 복음의 기관차로 교회를 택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길을 열심히 걸어나가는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가 있는 것이고, 오늘 여러분 앞에 저 있는 표처럼 복음으로 교회와 세상을 회복시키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은 그 복음의 사명을 붙들고 세상을 향해서 걸어나가는 교회가 될 때만이 진정한 건강한 교회이고 하나님께서 어여삐 여기시는 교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다 보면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이 고백을 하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내가 이 반석, 이 베드로가 했었던 신앙 고백이라는 이 믿음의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약속해 주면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 사망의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무너뜨리지 못하리라. 아멘. 왜 사망의 권세가 이 교회를 무너뜨리지 못하냐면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위해서 달려가야 될 그 기관차이기 때문에, 그 기관차는 절대 멈출 수가 없고 서서는 안 되는 그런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은 뭡니까? 그 복음의 기관차는 절대 멈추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부활하고 승천하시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가서 제자 삼으라. 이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이 이루어지는 내용이 사도행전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기관차가 달리는 내용들이 신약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저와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을 하겠습니다. 교회의 일원으로서, 그리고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저와 여러분은 과연 그 복음의 기관차에 잘 승차하고 있는지, 그리고 나의 삶이 그 복음의 그 기관차 안에 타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복음을 나타내는 삶을 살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지 자문해 보라면 여러분 마음속으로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사도행전의 그 일 장 팔 절에 보다 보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예수님의 제자들 공동체에게 이 약속을 해주시고 이 명령을 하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사도행전 육 장을 보다 보면은 사도들이 말씀을 전하고 가르친 일에 기도한 일에 전념하기 위해서 일곱 집사를 따로 세우는 얘기가 사도행전 육 장에 등장을 하게 돼요. 그러던 중에 여러분 칠 장을 보다 보면 그 선택되어졌던 집사 중에 스데반이라는 집사가 사울이라는 청년의 주도에 의해, 주도에 의해서 순교를 당하게 되어지고 이 예루살렘 초대교회가 흩어지게 되어지는데 그 가운데 하나였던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지역에 이르게 되어지고 그곳에서 복음이 전해지게 되는 놀라운 일이 나타나게 될 뿐만 아니라 유대 땅에 들렸었던 에디오피아 내시였던 신하에게 이 빌립이 또 복음을 전하게 되어지면서 이방 사람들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얘기가 팔 장에 또 등장을 하게 되어져요. 그리고 마침내 그 초대교회의 핍박을 주도했었던 사울이라는 청년이 다메섹 도상에 여러분 예수 믿는 무리들을 잡기 위해서 쫓아가던 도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꼬꾸라진 얘기가 사도행전 구 장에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십 장에 넘어가서는 로마 사람이었었던 백부장 고넬료의 가족과 친척들이 베드로를 통해서 성령 세례를 받게 되고 예수를 믿는 얘기가 사도행전 십 장에 등장을 하게 돼요. 그리고 십일 장에 넘어가게 되어지면은 그렇게 흩어졌던 초대교회 교인들이 어디까지 다다르게 되냐면 수리아 안디옥이라는 지역까지 이르게 되는데, 마침내 그 지역에 이르게 되어졌을 때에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가리켜서 그 안디옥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무리라고 해가지고 그들을 가리켜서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던 대목이 바로 이 사도행전 십일 장에 등장을 해요. 그리고 이 안디옥 지역의 교회가, 이방인 교회가 태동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서 이 교회를 지도할 두 사람을 파송되게 되어지는데, 그가 누구냐면 바로 바나바와 초대교회의 핍박을 주도했었던 사울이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어서 등장하게 되는 것이 사도행전 십일 장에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십일 장 끝에 보다 보면 이 바나바와 바울이 안디옥 교회를 지도를 하다가 유대 땅에 커다란 흉년이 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 교회의 형제들에게 부조금을 전하기 위해서 이 바나바와 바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예루살렘 교회로 방문하는 얘기가 십일 장 끝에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십이 장의 본문의 내용은 때마침 이 예루살렘 교회는 상상할 수 없는 커다란 어려움이 다가오게 되는데, 그것이 뭐였냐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사도가 이 헤롯 아그립바란 왕에 의해서 칼로 목베임을 당하는 어려움을 겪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야고보를 죽인 다음에 헤롯 아그립바 왕은 유대인들의 환심을 더 사기 위해서 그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수장이라고 말할 수 있었던 베드로마저도 체포를 해서 감옥에 가둬놓고, 이 무교절의 기간이 끝나는 맨 마지막 날이 지나게 되면 이 베드로마저도 죽일 계획을 갖고 있었던 것이 헤롯 아그립바의 핍박의 내용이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의 끝 무렵을 보다 보면 안디옥 교회를 가르치고 말씀을 지도했던 바나바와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의 부조금을 전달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방문하는 얘기로 끝나요. 그리고 십삼 장에 가게 되어지면 이 바나바와 바울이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다시 선교사로 파송되어지는 얘기가 십삼 장에 등장을 해요. 근데 요 사이에 십이 장에 바로 바나바와 바울이 방문했던 예루살렘 교회에 다가온 핍박의 내용이, 그리고 핍박당했던 그 베드로가 구출되는 얘기가 십이 장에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와 안디옥 교회가 선교사로 파송하는 이 사이에 예루살렘의 핍박의 내용이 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이방인의 최초의 교회로 부름받았던 안디옥 교회가 이제 선교사를 파송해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야 될 기관차와 같은 사역을 해야 되는데, 모체와 같은 예루살렘 교회가 엄청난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 것을 바나바 바울이 예루살렘에 방문했을 때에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안디옥 교회가 다가올 핍박과 박해, 선교 사역을 어떻게 감당해야 될지, 그리고 인간적인 어려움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보여준 사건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도행전 십이 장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런 위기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 취해야 될 태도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인데 몇 가지 교훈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여러분, 어느 시대든지 간에 하나님의 나라 역사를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읽었던 본문 중에 여러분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여러분, 여기 등장하는 헤롯 왕이라는 것은 마태복음에 나오는 헤롯 대왕의 손주입니다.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에 그 유대 땅을 다스리고 있었던 대왕은 헤롯 대왕이었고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하게 됐을 때에는 그 헤롯 대왕의 아들이었던 이 헤롯의 분봉왕들이 그 지역을 쪼개서 대신 다스리고 있다고 해서 분봉왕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나서 한 십삼 년, 십사 년 정도가 지났을 때에는 헤롯 대왕의 손주였던 헤롯 아그리파 일 세가 바로 이 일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이 땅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다 보면 나를 방해하는 존재들과 세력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월요일 날에 수업을 받아본 기억이 거의 없습니다. 학교의 야간 자율학습이 너무나 빡센 학교이다 보니까 주일날에 교회를 나가는 기독 학생들을 다 가둬놓은 거예요. 주일날 예배를 못 드리도록. 아침 아홉 시부터 주일날 저녁 여덟 시까지 자율학습을 시키는데, 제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든 주일날 교회를 가기 위해서는 제가 다니고 있었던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교실이 고등학교 건물의 이 층이었어요. 그러니까 복도로 나가려고 그러다 보면은 선생님이 복-, 자율학습을 감시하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창문에서 뛰어내리는 거예요. 그러면 열 시 반쯤이 되면 저는 자율학습 하다가 문을 조용하게 열고 나서 딱 창문 밖에서 하단으로 뛰어내리는데, 문제는 여기까지 좋은데 바로 밑에가 교무실인 거예요. 그럼 교무실에서는 여러분 뛰어내리다 보면 화단에서 쿵 하는 소리가 들린단 말이에요. 그럼 교무실에 있었던 선생님이 창문을 열었을 때 이미 저는 운동장을 가로질러서 교회로 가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월요일 날 등교하고 났을 때 아침 아홉 시부터 점심 먹을 때까지 엎드려 뻗쳐라고 있는 거예요. 자율학습을 땡땡이 치고 교회를 갔다는 그 이유 때문에 일 년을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지금 가만히 생각해보면 만약에 내가 그때 타협을 했다면 아마 목회자가 되지 않았다거나 이 자리에 설 수 없는 존재가 되지 않았을까. 그때 그 고집과 그런, 그런 아집스러움이 있었기 때문에, 적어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예배를 소중히 여겼었던 그 믿음 있었기 때문에 목회자로 살아올 수가 있었던 것이고, 뒤돌아보면 언제든지 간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는 세력들과 그런 영적인 존재들이 어느 곳에 가든지 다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사실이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도 우리에게 가르쳐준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성경을 제대로 믿는 믿음이 뭐냐면, 늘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는 길에는 우는 사자와 같이 대적 마귀가 우리를 삼키기 위해서 두루 역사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여러분 핍박이라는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정상적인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손뼉 쳐주고 같이 웃어주고 환호해주는 생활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늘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의 정도의 길을 갈 때는 세상 사람들이 외면하기도 하고 나를 이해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소외되고 어려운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이 그리스도의 삶이라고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중국이 천구백육십 년대에 대문화혁명이 일어나게 됐을 때에 중국 내에 있었던 수많은 해외 선교사들이 다 일제히 추방이 되어집니다. 많은 기독교 관계자들은 이제 중국 교회는 끝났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났을 때에 그렇게 선교사들이 쫓겨나고 중국 교회가 끝났다라고 여겨졌던 그 중국 교회의 인원이 지하교회 교인들만 여러분 오천만 명이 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뭘 얘기하는 겁니까? 핍박이 교회를 무너뜨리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교회를 정말 힘들게 하고 교회를 여러분 힘들게 하는, 어렵게 하는 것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귀의 궤계라는 거예요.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마귀가 핍박을 통해서 교회를 무너뜨리지 못하니까 이 마귀의 궤계는 여러분 교회를 교묘하게 여러분 인본주의, 물질 만능주의, 기복주의 신앙으로 여러분 전락시키는 거예요. 거짓 복음이 들어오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 복음을 들고 하나님의 나라 기관차 역할을 감당해야 될 교회가 그 사역을 하지 못하도록 멈추게 만들거나 방해하는 궤계를 꾸미고 있는 것이 마귀의 역사라는 거예요. 오늘날의 여러분 기독교 문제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핍박이 있어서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가 너무 편안하게 가려고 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많은 교인들도 교회를 정할 때 여러분 안락한 시설이 있는 교회, 교회 학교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교회, 자녀들이 편하게 교회 다닐 수 있는 교회, 그리고 여름이 되면 시원한 에어컨이 잘 나오는 교회, 더 추울 때는 여러분 따뜻한 히터가 잘 나오는 교회를 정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배 시간도 짧아야 되고 목사님이 하는 설교가 내 귀에 잘 들리는 설교여야 되고 내 마음을 위로해 줄 수 있는 자기 기준에 의해서 설교를 잘하는 교회를 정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에 다닌다 할지라도 교회에서 헌신하고 내가 맡은 그 직분대로 감당하기보다는 유람선을 타고 있는 구경꾼처럼 교회를 그냥 가만히 앉아서 마치 그 배에 타고 있는 관광객처럼 행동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천구백오십육 년 일월 팔일입니다. 휘튼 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었던 짐 엘리엇과 그의 친구 다섯 명은 어, 남아메리카에 있는 아우, 아우카라는 부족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 친구 다섯 명과 짐 엘리엇은 비행기를 타고 아우카 부족이 살고 있었던 그 정글에 도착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가 도착하자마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아우카 부족들에 의해서 창에 찔려서 순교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 모든 선교사들이. 그리고 죽고 난 다음에 이 짐 엘리엇의 선교사의 여러분 일기장을 나중에 그 가족들이 그리고 많은 기자들이 다시 펼쳐보게 되어지면서 유명한 명언이 나오게 돼요. 그 명언은 뭐냐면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포기하는 삶은 절대 어리석은 삶이 아니다. 두 번째로는 그런 핍박과 박해 속에서 베드로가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냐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말씀 중에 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야고보가 얼마 전에 이 헤롯 아그리파에 의해서 칼로 베임을 당하고 순교를 당했던 사건처럼 이 베드로도 내일이면 이제 순교해야 될, 칼로 목베임을 당해야 될 그런 위기에 놓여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베드로가 두 명의 군인들 사이에서 쇠사슬로 함께 묶여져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쇠사슬로 나 혼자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쇠사슬이 옆에 있는 군인들과 함께 묶여 있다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꼼짝달싹 없이 내일 아침이면 칼로 목베임을 당해야 될 이 위기 속에 그 두 군인들 틈 사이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잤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왜 베드로가 그런 위협 속에서도 오늘 이 감옥 속에서 평안하게 잠을 잘 수 있는 이유가 뭘까? 베드로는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니까 이제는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기는 믿음으로 나가게 되어지는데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 이유가 잘 나와 있어요. 젊어서는 내가 스스로 띠를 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지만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떠오르면서 이제는 자기가 감옥에 갇혀 있는 것, 내일 아침에 칼로 목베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이것은 내 잘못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음을 인정하면서 맡겨드린 삶이 베드로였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나한테는 아무 질병이 없고 심지어 죽음의 문제에 대해서도 초월할 걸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살다 보면 저와 여러분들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다 때가 되면 불러가시잖아요. 죽음 앞에 다 우리 안에 차별 없이 노출되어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아플 수도 있어요. 암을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암이 걸렸을 때에 그 암을 인정하지 못하고 자괴감에 빠지는 대표적인 사람들이 크리스찬이더라는 거예요. 왜? 예수 믿고 하나님을 믿으면 그 모든 병들이 나에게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처럼 착각하며 살아가는 존재들이 크리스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병이 걸렸을 때 심각한 우울증을 걸리게 되는 교인들이 상당히 많이 생기게 되어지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잘못된 선민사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베드로는 여러분, 내일 아침 자신이 목베임을 당하는 그 위기 속에서도 이 생명의 주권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으면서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베드로가 그렇게 표현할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이끄시는 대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칠 절에서 십 절까지 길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부터 읽겠습니다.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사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새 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베드로가 이 감옥에서 구출되기까지 베드로가 한 역할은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다. 자고 있었던 베드로의, 베드로의 천사가 찾아와서 옆구리를 치고 그리고 깨워 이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띠를 띠고 신발을 신으라는 거예요. 겉옷을 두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감옥의 문 밖을 지키고 있었던 파수꾼들이 버젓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베드로와 천사가 지나갈 때 그 파수꾼들은 아무 액션도 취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잘려, 잠겨져 있었던 그 쇠문이 저절로 열리게 되는 것까지도 베드로는 경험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쇠문을 지나서 바깥으로 나오게 됐을 때 마침내 천사가 사라졌다라는 거예요. 여기 과정까지 베드로가 했었던 행동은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냥 이끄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갔을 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복음서를 보다 보면 사도 이 베드로는 얼마나 나서기를 좋아하고 자기 주도권이 강했던 사람이라는 것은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심지어 대제사장의 군인들에 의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시던 그날 밤에 베드로는 나서서 그 대제사장의 군인의 귀를 쳐가지고 나섰었던 그 베드로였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실 것을 예고했을 때 주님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라고 막으려고 나섰던 인물도 베드로였다라는 거예요. 자기 주도권이 강했었고 자기 주장이 강했었던 이 베드로가 구출되는 그 상황에 이르기까지 베드로가 했었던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주님 말씀하시면이라는 찬양이 있어요. 그 찬양의 가사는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따라가나이다. 주님 이끄시는 대로 내가 순종하리이다. 그러면서 맨 마지막 그 찬양의 가사가 뭐냐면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나님의 그 기적을 보기 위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기 위해 내려놔야 될 내 의지와 내 생각과 내 아집들을 무너뜨릴 수 있는 거룩한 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이 본문이 가르쳐준 교훈은 무엇이냐? 바로 교회의 위기가 왔을 때에 교회가 뭘 했냐는 거예요. 자, 우리 십이 장 오 절과 십이 절 말씀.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니, 자, 십이 절입니다. 시작. 깨닫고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여러분, 혹시라도 이 설교를 온라인으로 듣는 교인들한테 얘기합니다. 왜 기도의 모임에 나오지 않을까요? 어찌 보면 이 많은 교인들 사이에서 기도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믿지 못하고 낙심되어져 있는 상태가 너무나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기도해도 뭔 소용이 있을까? 내가 그 자리에 나가서 나 한 자리 지킨다고 해서 뭔 변화가 있을까? 이미 내 마음속에, 우리의 마음속에 낙심되어 있는 상태가 너무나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천팔백구십구 년에서 여러분 천구백이 년도에 영국 사람들과 여러분 이 네덜란드 이주민들이 남아프리카에서 전쟁을, 전쟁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 전쟁을 가리켜서 보어 전쟁이라고 그래요. 남아프리카의 그 땅을 놓고서 영국과 네덜란드 이주민들이 싸우게 되어지는데 이 전쟁 가운데 그만 여러분 남아프리카에 있었던 한 병사가 체포가 되어집니다. 이유가 뭐냐면 레이드 스미스라는 마을에 영국군이 쳐들어오게 되어졌을 때에 이 남아프리카 병사가 이 남아프리카 진영에 돌아다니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이제는 우리가 무너질 거야. 이제는 우리가 영국군이 쳐들어왔을 때 저항할 수도 없고 아무 힘도 없어. 계속해서 그 저항하려고 했었던 병사들 앞에 무기력한 말들, 낙심되는 말만 계속 퍼뜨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남아프리카 병사의 제목을 뭐라 붙이게 되냐면 낙심케 하는 죄 해서 사형을 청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도요, 뭘 하려고 그러면 꼭 두 사람이 그걸 해봤자 뭔 소용이 있는데, 그걸 왜 하는데, 이렇게 부정적으로 접근하는 사람이 어느 교회 가나 둘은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초대교회가 그 헤롯 아그립바의 핍박과 박해가 다가왔을 때에 그들이 했던 것은 계산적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야고보도 죽고 내일이면 베드로도 죽으니까 이제 우리도 도망가야지 계산하며 움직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에서 그들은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 그들의 기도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이들이 무엇을 기도했느냐 하면 베드로가 그 야고보처럼 내일 죽는다 할지라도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멈추지 않도록 그들은 기도했다는 것을 우리 추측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본받아야 될 기도 제목이 아닙니까? 우리의 수많은 기도 제목은 내가 병을 낳고 내 자녀들이 잘 되고 내가 원했던 소원들을 아뢰는 것이 기도 제목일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심지어 누군가의 건강을 위해서, 누군가의 안위를 위해서 중보할 때도 여러분 내 뜻대로 내 목적대로 기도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오늘 초대교회 기도의 자세는 베드로가 살아날 것을 기도했던 것이 아니라 어떠한 핍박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위해서 달려가야 될 그 교회의 기관차가 멈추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역사가 성령의 불길을 통해서 이어질 것을 놓고서 그들은 간절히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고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벌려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사도 바울이 에베소의 교회에 부탁했던 것은 이 사도 바울이 아니와 건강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입술을 벌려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복음을 담대하게 외칠 것을 그 에베소 교회에 중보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때 제목은 목회자 건강이 아니라는 거예요. 목회자가 하나님의 복음을 외칠 수 있는 삶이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교인들을 위해서 여러분 중보할 때 그 교인들이 병이 낫고 안 낫고 문제가 아니라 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복음의 통로와 같은 삶이 되게 해달라고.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 자녀들 공부 잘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학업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거룩한 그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것이 진정한 기도의 자세이고 기도의 방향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결론 짓고자 합니다. 새로운 미래가 온다라는 책을 썼던 다니엘 핑크라는 사람의 그 글을 보다 보면 디자인이라는 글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 디자인 내용 중에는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이 땅에 있는 모든 존재는 누군가의 디자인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컴퓨터에 쓰고 있는 그 자체마저도 누군가의 의도적인 디자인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것이고, 우리가 안고 있는 의자들, 그리고 심지어 아파트 건물 구조까지 이 앞에 있는 강대상 모든 것들이 누군가의 의도적인 디자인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하기를 이 땅에 있는 수많은 교회도 누군가의 디자인에 의해서 교회가 태동되게 되어졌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디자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이 땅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서, 그리고 새 이스라엘의 존재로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한 공동체로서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는데, 문제는 오늘날의 그 하나님의 디자인의 의도를 교회가 다 잃어버리고 무너져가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사도행전의 중요한 결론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에 다가왔었던 핍박과 박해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뭘 보여주려고 하냐면 십이 장 이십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아멘. 사도행전 십일 장 안디옥 교회가 태동되어지고 사도행전 십삼 장 안디옥 교회가 선교사를 파송하는 이 내용 사이에 예루살렘 교회의 핍박의 내용이 나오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일하셔서 베드로가 여러분 그 감옥에서 구출되어진 얘기, 그리고 이 베드로의 삶을 통해서 그것을 정확하게 목격했었던 바울과 여러분 바나바는 다가올 그런 선교적인 위험과 어려움 속에서도, 그리고 안디옥 교회 공동체가 선교사를 파송하게 되어지면서 믿어야 될 대사, 이 사실은 선교는 자신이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사람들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선교라는 것을 그들이 깨닫게 됐다라는 거예요. 마귀의 방법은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악인이 아무리 역사할지라도 하나님의 의인들은 결국 승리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루를 살더라도 과연 내 삶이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한 이 복음의 기관차에 타고 있는 구성원으로서 선교적인 삶을 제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내 말과 행실과 내 모든 기도 제목이 하나님의 나라와 얼마나 관계가 있는가 한번 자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 교회의 기도의 목적은 교회의 안위나 베드로 사도의 여러분 생명의 구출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바로 교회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줄 수 있는 그 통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는 그것을 놓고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아무리 어려운 코로나 때지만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고 계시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사망의 음부의 권세가 아무리 크게 작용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한다 할지라도 성령님을 통하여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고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사실을 믿고 응답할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